시몬이 지금 자동차를 고치고 있네. 자동차에 뭐가 있어? 뭐 고쳐? 드라이브 열심히 열심히 돌리고 있어요. 열심히 돌리고 있어요. 시몬이 공부 장난감을 하나 사줘야 되겠네. 저 옆에 있는 사람 누구예요? <laughs> 누군데 여기 시몬이랑 열심히 쳐다보고 있어요?
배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.
시몬이가 열심히 자동차를 수리하고 있어요. 네, 이제는 다음에는 공구 장난감 사줄게. 네. 아, 열심히 비트고 있네. 안녕.